안녕하세요, 나리랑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심장마비 이후 건강이 매우 나빠졌음에도 상사의 가스라이팅으로 인해 일하고 쓰러지고를 반복하던 날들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스스로를 죽인 이야기입니다. 심장마비로 쓰러진 뒤 2에서 3주 정도 지나 곧 관광객이 올 날이 일주일밖에 남지 않게 되었습니다만 제 몸은 아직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일해야 하는 시기였기에 셰프님은 제 상태를 물어보셨고, 전 아직 상태가 좋지 않다고 말씀드리자 셰프님은 아직도 마음을 안 먹었냐고, 다 네 마음 문제라며 저에게 짜증을 내셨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별다른 요양도 하지 못한 채 그 짧은 시간에 몸이 나을 리가 없었고, 또 그런 상황이라면 일을 하지 않고 충분히 쉴 수 있는 시간을 보장받아야 하는 게 맞지만 그때의 전 거기까지 생각할 겨를이 없었고, 또 저를 케어해준 동료들의 짐이 되는 것이 미안해 얼른 일에 복귀할 수 있도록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어쩌면 아무도 저보고 쉬어도 된다 하지 않았고 일을 하지 않는 저에게 짜증을 표현하시는 셰프님의 모습과 너무 힘든 상태가 겹쳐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런 생각을 한 다다음 날, 정말 마음의 문제였는지 그래도 걷고 움직이는데 문제가 없을 정도로 기운이 돌아왔습니다. 때문에 저는 다시 일로 복귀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잔디를 뽑으며 일하던 도중 힘이 붙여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일하기 싫다. 이 생각을 하는 순간 갑자기 온몸에 힘이 빠져나갔습니다. 전 그 자리에서 풀썩 주저앉았고 도움을 요청하고 싶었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기에 눈을 뜬 채로 맨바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몇 분 흘러서야 동료들이 저를 발견했고 저는 동료의 등에 업혀 제 방 침대에 눕혀졌습니다. 그렇게 제 몸 상태는 다시 이전으로 돌아가 걷기도 힘든 상태가 되었습니다. 셰프님은 제가 나았다고 들었는데 일하러 나오지 않자 제 방을 찾아오셨고 저는 셰프님한테 미약한 목소리로 죄송하다 말씀드렸습니다. 셰프님은 짜증난 듯 보이셨지만 별말을 하지 않은 채 돌아가셨습니다. 그렇게 또 이틀이 지나자 몸이 다시 회복되었고 전 또 다시 일에 복귀했습니다. 제가 쓰러져 일에 차질이 생기면 셰프님은 저보고 너가 의지가 약해서 쓰러지는 거라며 짜증을 내셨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저도 쓰러지지 않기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이번에도 일을 하다 쓰러졌고 다시 몸이 안 좋아졌습니다. 근데도 누구 한 사람도 저한테 좀 쉬어야 될 것 같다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일에 복귀해야 하는 것이 정말 당연한 일이냐, 제가 일하다 쓰러지면 방에 가 눕히고 다시 상태가 좋아지면 일에 복귀시켰습니다. 저라도 의문을 제기했어야 하지만 몸이 너무 지치니 사고도 정상적이게 작동하지 않아 전 제가 쉬어야 된다는 사실 자체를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쓰러지고 일하고를 반복했습니다. 처음엔 그래도 제가 몸 상태가 안 좋을 때면 워킹홀리데이 동료들이 도와주고 죽도 만들어주고 했지만 결국 그렇게 시간이 지나 관광객이 찾아오고 난 이후부터는 그들도 저를 도와줄 시간이 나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저는 스스로 끼니도 챙겨 먹기 힘들었고 그래도 빨리 회복해야 된다는 생각에 어찌저찌 몸을 움직여 냉장고에 남아있는 반찬들과 냉동된 밥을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으며 하루를 버텼습니다. 그렇게 복귀하기 위해 노력했음에도 대부분 복귀한 당일에 쓰러졌고 그렇게 가끔 상태가 좋으면 5일에서 7일 정도 쓰러지지 않기도 했지만 너무 힘들어 일할 때 슬픔을 느낀 것도 아닌데 그냥 눈물이 새어나오려 했습니다. 하지만 제 눈물이 음식에 들어가면 안 되었기에 그것을 꾹 참아냈습니다. 그렇게 쓰러지며 일에 복귀하길 한 달쯤 반복한 시점, 또 일하다가 쓰러진 후 다음날을 맞이한 저는 영 속이 좋지 않아 밥을 먹기 버거웠지만 빨리 회복했어야 했기에 뭐라도 먹어야 된다 생각했습니다. 제가 지금 쌀을 먹기는 힘드니 관광객분들이 호텔에 나가는 시간인 오전 10시쯤에 식당으로 가 관광객들이 남긴 감자 스프를 먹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10시가 되어 저는 식당으로 가 감자 스프가 담긴 냄비 뚜껑을 열기 위해 손을 뻗었습니다. 그때 주방 안에서 일하시던 셰프님이 문을 여셨고 이내 저를 보시곤 표정이 안 좋아지셨습니다. 셰프님은 저에게 물으셨습니다. 왜 왔어? 저는 셰프님께 스프 좀 얻어먹으러 왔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셰프님은 짜증을 내시며 스프 없어 라 말하시곤 문을 쾅 닫으셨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참 서러운 일이지만 그때 저는 매일 사는 것도 벅찼기에 서러움을 느낄 여유 따윈 없었습니다. 저는 그 말을 애써 무시하고 스프 뚜껑을 열었지만 한두 숟갈 되는 적은 양밖에 남지 않아 셰프님 몰래 주방 식재료가 담긴 냉장고에 들어가서 밥과 파 한 줄기를 꺼내갔습니다. 그리고 따로 있는 직원용 주방으로 향했습니다. 직원용 주방은 2층에 있었기에 1층 높이에 계단을 올랐어야 했는데 너무 힘이 없어 네 발로 기어갔고 그럼에도 너무 힘들어 중간중간 휴식을 취하며 그 짧은 높이를 3분 정도 되는 시간에 써 겨우 주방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해보니 파가 엉망이 되었지만 전 그것에 개의치 않고 파를 씻은 뒤 대충 뜯어 파죽을 만들어 먹었습니다. 그리고 겨우겨우 방에 돌아가 침대에 누웠는데 너무 억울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왜 이곳에서 나만 힘든 일을 이렇게 견뎌야 하는 걸까? 내가 뭔 잘못을 했길래 이런 거지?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이곳에서 가장 열심히 일했고 가장 올바르게 행동했는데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그럼 다 내려놓고 쉬면 되는데 자꾸 의지가 약해서 그렇다는 말을 들은 탓인지 저는 이것을 의지로 극복해야 되는 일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한국에 돌아가도 쓰러지는 게 나을 것이고 내 모든 걸 버리고 이곳에 남겠다 선택해도 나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내 선택을 했습니다. 그렇게 밤을 맞이했고 저는 어머니께 마지막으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머니는 곧 전화를 받으셨고 저는 울먹이는 목소리로 어머니께 말했습니다. 어머니, 저 너무 억울해요. 왜 저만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요. 어머니는 잠시 말이 없으시더니 갑자기 저에게 노래를 불러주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함께 가보자. 저는 조용히 그 노래를 듣고선 어머니께 감사하다고 말한 뒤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 뒤 저는 눈물을 흘리며 어머니가 불러주신 노래를 따라 불렀습니다. 그렇게 눈물을 멈추고 저는 저의 선택을 따랐습니다. 나는 이곳에 남겠다. 나는 더 이상 어떠한 것에도 의지하지 않겠다. 오늘부로 나는 죽었다. 그렇게 저는 제 스스로를 죽였습니다. 다음 날 관광객들의 아침 식사가 끝나자 셰프님이 저를 부르셨습니다. 셰프님은 저에게 이제 어떡할 건지 물으셨습니다. 계속 그런 식으로 쓰러지면 위험해서 주방일 못한다면서 이대로 관두던지 마음 먹고 일에 복귀할 건지 물어보셨습니다. 물론 그 말투에서 일에 복귀하라는 압박과 짜증이 있었습니다만 어차피 저도 어제 복귀하기로 마음 먹었기 때문에 말씀드렸습니다. 저도 제가 이렇게 쓰러질 줄 몰랐고 그런 자신의 모습에 스스로도 많이 놀랐습니다.
그래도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마음 먹었으니 일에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셰프님은 알겠다고 말했고 저는 그 자리에서 주방으로 들어가 일에 복귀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